역시 너무 좋아.
보스는 모모티비. 안녕하세요. 보스나 루리티비 루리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복수모모티비 모모입니다. 눈이 아파. 자, 오늘 루리짱 어디에 왔냐요? <laughs> 아, 잠깐만. 오늘은 루리 어디에 왔나요?
일상
일산? 우리 차 다섯 시간 타고 다시 일산 왔어? 오늘 여기가 어디예요?
일상
부산.
부산입니다.
부산입니다. 저희 어젯밤에부터 부산에 왔습니다. 예! 저희 부산은 저는 세 번째고 루리는 두 번째인가? 그치, 두 번째인데 첫 번째는 하루 만에 왔다 갔다 하고 두 번째는 널잔치 때문에 와가지고 하루만 자고 그냥 바로 올라가야 됐으니까 이번에 여행은 처음이에요.
두 번째.
히히히.
좋겠네.
맞아, 저 완전 부산에 와보고 싶었거든요.
부산에서 일 잘 잡았네.
아 그리고 아 그리고 구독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렀는데 구독과 알림 버튼 눌렀나요?
<laughs>
눌러 눌러.
눌러 눌러. 저 이번에 어이구. <laughs> 이번에 부산 온 이유가 오빠 일 때문에. 원래 오빠 혼자 간다고 했었는데 갑자기 그날에 가는 날에는 갑자기 오빠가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부산 오게 됐는데 그래서 아직 뭘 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괜찮겠지? 오빠가 부산에 되게 많이 갔었고 오래 있었고 하니까 부산을 잘 알아요. 그래서 오빠를 믿고 갑니다.
좋아요.
둘이 졸려?
아니, 우리 그러면 깎아먹고
카카오 먹고 싶어서 그랬어?
우리는 처음에 국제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응. 제시장.
영화로도 나왔지, 국제시장.
무슨 영화?
국제시장이라는 영화가 있어.
어.
되게 오래되고 유명한 시장이야.
오케이. 나 가봤나?
와봤을걸? 잠깐?
잠깐 그 한 시간?
그럴걸?
한 시간 가서 씨앗 호떡만 먹고 바로 서울에 올라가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가 국제시장이야.
궁금하네요. 자, 우리 부산 여행 고고!
고고!
루리는? 부산 여행 고고!
고고!
여행 구구.
<laughs>
여기는 오르막길이 되게 많아.
이런데 어떻게 살아?
다 사람 사는 거야, 여기도.
부산 엄청 사람 많은 거 아니야?
많지.
제이의 도시. 아, 아니다. 제이의
수도,
아니 뭔가 배웠어. 인천이랑 부산이랑
광역시.
어, 뭔가 그런 거 배운 것 같아.
어,
여기 걸어서 올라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걸어서 올라가야 돼, 여기.
신림보다 심한데?
그럼 당연하지.
난 부산 못 살겠다.
여기가 산이 좀 많지.
와, 제트코스터 길인데?
여기 근데 버스가 다 다녀.
아, 버스 없이는 못 살겠네.
아, 그럼. 버스 타야지, 여기는.
우와, 제트코스터야.
<laughs>
나 신림리에 살 때 진짜 힘들었는데.
신림도 산이 많으니까.
어, 우와.
근데 여기가 원래 전쟁 때 피난을 많이 왔어, 이쪽으로.
어. 아, 멀어서?
도망을 이쪽으로 많이 오신 거야.
어,
그때 오신 분들이랑 다 섞여서 있으니까 구획 정리를 땅 이제 모양이나 이런 거 정리가 쉽지 않았다고 하더라고.
응.
그래서 이렇게 이런 언덕까지 전부 다 사람이 살게 됐대.
음, 음.
하긴,
우와, 우와, 엄청 내려가요.
하긴 일본은 자전거 엄청 많지.
<gasps> 버스 어떻게 올라와? 대박이다. 국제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예.
근데 나는 여기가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
그냥 시장이야.
시장?
시장인데 맛있는 게 많아.
음, 맛있는 게 좋아.
음.
뭐가 있어?
여기는 여기는 비빔당면을 꼭 먹어야 돼.
비빔당면?
어,
부산의 유명한 음식이 뭐야?
돼지국밥.
돼지국밥.
응.
돼지고기 국밥?
어.
음. 국제시장.
음.
와. 오고. 여기는 되게 뭔가 봉사할 때 쓸 것 같은 그런 거가 많다.
음. <clears throat> 맞아. 공사할 때 쓸 것 같은 거.
종지
음.
그런 것도 많고. 그런 것은 되게 동대문 같은 느낌이다. 약간 와, 생결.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생각하면 뭐 언제 뜨개방 만들었어?
어? 어머, 뜨개방.
어, 너무 뜨개방.
뜨개방 있네? 지금 뭐라고? 어머, 뜨개방.
너무 뜨개방.
세상에. 와, 나 애기 때 이런 거 많이 샀는데. 양말.
이거?
어, 사시, 사시 양말이나 그런 거 많이 샀.
이게 뭐야? 아, 캐릭터 양말.
음, 와, 역시.
뭐야?
봐봐. 와, 아, 그거 아니야.
아, 임영, 임영웅?
어.
<laughs> 그치, 인기 최고지.
최고다.
아줌마들의 비티에스.
비티에스.
한국 시장에 오면 되게 어디에 가야 될지 모르겠어.
음.
이번에 그걸 먹고 싶거든. 그 움직이는 거.
산낙지.
어, 어 그런가? 그 소금이랑 참기름에 찍어서 먹는 거 있잖아.
그치. 그거 먹으면 되지.
있지? 있지 않을까?
많지, 부산은.
어, 그래서 가보고 싶어.
해산물 많지.
내가 거의 유일하게 좋아하는 한국 해산물.
아, 그래?
어.
자, 이제 먹자골목에 도착했습니다.
짬골목?
먹자골목.
짝.
먹을 거 많은.
아, 뭔가 여기는 약간 명동 느낌.
<laughs> 여기 명동이야?
그 중간에 다른 곳이 있고.
아,
완전 시골 시장 느낌.
응. 맞아.
아, 맛있겠다.
갈까?
그럴까? 덥지 않을까? 괜찮아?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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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맛있는 거 다 있다.
<laughs> 우와, 맛있겠다.
자, 우리 그렇지?
순대까지 있다.
근데 아가야는 일본말도 하고 한국말도 하고 그러겠다.
네, 한국말 해요.
둘 다 해.
아유, 좋겠다.
<laughs>
이 아버지의 나라 왔네.
좋겠다, 니는.
아버지의 나라.
<laughs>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나라.
맞아요. 으야. 잘 먹겠습니다.
이게 먹고 싶었어.
엄마가 너무 이쁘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왜 안 예뻐?
이거 뭐 이거 먹어.
우리가 제일 이쁘지.
<coughs> 비빔당면.
이건 뭐예요? 비빔당면.
음,
왜 조만간 안 예뻐요?
음. 우리도 이뻐. 할머니가 우리도 이쁘다고 하시잖아.
비빔, 비빔당면?
어, 비빔당면. 그게 먹고 싶었어.
음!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많이 먹어. 뭐.
그거지? 저 찹채 안에 들어가 있는.
어, 맞아. 잡채에 들어가는 거. 하나 더 줄까? 먹어봐.
음!
음.
시원하다.
일본에서 오시는 것 같다. 일본에서 왔어요.
네, 맞아요.
아, 오늘은 저희 서울에서 왔어요.
그래서 한국 여행 오신나 봐요.
아, 한국 살고 있어요.
아, 살고 있어요.
네.
어, 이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한국 살다가 여행 온 거예요.
그래요.
네. 이거가 뭐지?
저거 쌈장.
쌈장에 찍어서?
응.
음.
서울에는 소금에 다시 그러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쌈장하고.
음! 음!
그래.
맛있어. 감사합니다. 양파도 찍어서 먹어요?
맛있게 다.
어, 찍어 먹으면
예, 예.
음.
맛있어. 양파도 찍어 먹으면.
<laughs>
음.
양파가 오늘 아주 맛있어.
음. 맛있다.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어, 먹는 거보다 이게 좋아.
그치.
이거 맛있어요.
쌈장에 그거.
음. 이거는 김치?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요?
오징어.
오징어가 왜 김치?
오징어 무침.
무침.
음, 아, 한번 먹어봐, 자봐. 김밥이랑 같이 먹는 거야.
김밥이랑?
음.
몇 살인데?
다섯 살이었어.
걔는 왜 말을 못하는 거야?
두 돌 지나고 지금 두 돌
음.
두 돌 지났는데도 말을 못해.
지나고 두 돌 지나고 십이월 달에 세 번째 생일하고 그죠?
아유.
어,
그러니까 한 오 개월, 한 이십구 개월 됐네.
애들이 한 두 돌 지나면 뭐 엄마 아빠 이런 거는 할 수 있네.
음.
하긴 하죠.
그쵸.
남자애인가요, 혹시?
응, 남자.
남자애들이 좀 느려요.
아, 남자애 좀 느려요.
여자애들보다 남자애들이 느리고.
그래, 그래, 남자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데.
음,
엄마 아빠도 못해.
아유.
아,
그런 모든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뭐.
많이 안 매워.
음, 딱 맞아.
음. 백김치?
손님이 요리 오시면 안 되겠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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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오세요. 그 계시면 안 되겠어요. 여기
음.
여기
맞아.
여기 안 보이는
어, 배부르다.
어땠어?
맛있었어.
맛있었어?
그 순대를 뭐였지?
음, 쌈장?
쌈장에 찍어서 먹는 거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런데 우리가 좋아하는 거.
떡볶이 소스에 찍어서 먹는 거보다 좋아할 것 같아.
아,
시장에서 뭐 먹으면 이렇게 어머님들이랑 얘기도 하고 <laughs> 뭐 자꾸 먹으라고 계속 주시잖아.
음. 그러니까 되게 <laughs> 계속 주셨어요.
이게 한국의 정이라는 문화야.
음,
애기가 자기 애가 아니지만 우리 애기처럼 대해주려고 하시고, 음, 그런 문화.
음, 좋아요.
여기에는 아직까지 그런 게 있어.
음, 부산말이 좀 나는 어려워 아직.
그치.
익숙하지 않아서.
<laughs> 근데 약간 모모도 말투가 좀 부산스러워.
아, 그래?
음, 좀 강세나 액센트가 비슷한 것 같아, 일본어 쪽이랑.
그런가요? 아, 그거 많이 들어.
그치.
어. 한국에도 무채가 되게 옛날부터 있나 봐.
그럼, 그치.
여기는 홍산? 우와, 홍산.
응?
<gasps> 홍산이 이렇게 많다니.
홍산. 응.
서울에 있는 시장 같은 거보다 옛날 거가 되게 많이 파는 것 같아.
응.
뭔가 약간 서울 같은 거는 좀 유행을 되게 따라가고 새 거를 점점 점점 넣으려고 새 가게도 많고.
맞아. 응. 그렇지.
짜잔. 가방을 사고 왔어.
축하해.
얼마인 것 같아요?
만 원. 오천 원.
가자. 가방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인터넷으로 봐도 최소 이만 원인 거야.
그치.
그래서 내가 안 사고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만 원으로 팔아서 이것도 가고 싶었어.
음, 뭐, 뭐가?
여기요. 파자마.
여기 우리가 있는 방이 여기 있다.
맞아. 그러네. 여기 한번 보자. 여기 파자마 너무 귀엽다. 뭔가 뭐가 좋지?
귀여워. 팔천 원밖에 안 해, 세트로. 자, 저희는 짱구 흰둥이?
흰둥이
흰둥이 파자마 류리가 골랐으니까 우리도 같은 거 사고, 네, 나, 나도 가방도 사고, 이제 차로 가려고 합니다.
사고. 그쵸.
아, 너무 덥다. 여기는 현금 필수네.
맞아.
카드는 안 돼.
어, 싸게 팔고 또.
어.
여보, 우리 이거 갔다가 케이블카 타러 갈까?
네. 네. 케이블카요?
네.
무서운데요?
영도 케이블카? 아니, 감천 문화예술마을인가? 거기 가고 싶은데 룰이랑 같이 절대 못 갈 것 같아.
어. 아.
영도에, 영도에 바다도 있고 거기 그 케이블카 타기 좋거든.
어. 아. 여러 가지 해봐야지. 한국에 시장 같은 거는 일본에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아. 가게가 많이 진짜 많고 젊은 사람도 오는 시장은 일본에는 없으니까. 진짜 시장이라고 하면 일본은 물고기,
<laughs> 식품을 파는.
야채, 맞아 맞아 이런 건데 한국같이 이런 소품 같은 거는 안 팔고 화장품도 안 팔고 그러거든.
음.
한국은 시장에 오면 그냥 시장만 와도 한국에 놀러 온 기분이 돼.
아, 그래?
어, 되게 많이 파니까 뭐 렌즈도 팔지, 핸드폰 케이스도 팔지, 소품도 팔지, 카페도 있지, 먹는 것도 있지, 가방 같은 거 싸게 파는 가게도 있지.
그치. 그치.
너무 좋아. 자, 다음에 거기 가볼까요?
영도로 한번 가봅시다.
연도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연도로 가보시죠.
룰이
고!
고!